에코프로랑 2차전지 섹터들이 막 치고 올라갔을 때였습니다. 이때. 그래서 뭐예요? 얘도 덩달아서 갔었죠. 왜? 끼가 좋았잖아, 끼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그럴 종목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탑머티리얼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카카오톡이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탑머티리얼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금량 한번 봐볼까요? 금량? 이거 여러분들 제가 이 4월 12일에 대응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대응 잘 하셨나요? 자, 잘 하신 분들은 박수 3번 시작! 짝짝짝. <laughs> 자, 이날 제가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여기 앞에 큰 상승 파동 이후에 눌렸죠. 눌리고 나서 올라올 때 단봉들로 천천히 이렇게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overshooting이 한번 나오고 조정 있고, 그 다음에 overshooting, 더 큰 overshooting, 더 큰 overshooting, 조금 조금씩 올라가다가 한 방에 빡. 이런 음봉은 여러분들 추세 하락 전환의 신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대응하신 분들은 뭐 조금 아프긴 하겠지만 그 다음날 뭐 시초가 부근이나 아니면 이렇게 반등했을 때 이런 부분에 이제 잘 자르고 나오셨겠죠. 뭐 평균 단가가 뭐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었던 분들은 뭐 다행히 잘 수익으로 빠져나왔을 거고, 이제 이렇게 이런 구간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이제 여기서 잘 빠져나왔겠죠. 짧게 손절을 치고요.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것 같아 해서 버티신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자, 계좌가 반토막이 났겠죠. 반토막. 그쵸? 여러분들 이거 그냥 무지성으로 이렇게 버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오른 것도 기적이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확률 높은 이제 싸움을 제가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이 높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 말을 믿고 조금 따라와 주세요. 제가 이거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잘 대응하고서는 또 뭐 했겠어요, 여러분들? 자, 한주 라이트 메탈 했겠죠. 이거 제가 이날 말씀드렸잖아요. 이날에 이런 구간에 오면은 비중 베팅 시게 때려봐라, 시게 때려봐라 말씀드렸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은 뭐였어요? 매수 가격까지 받으셨잖아요, 그거. 해가지고 이거 수익 이만큼 냈잖아요, 여러분들. 해가지고 30%가 넘게 냈잖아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금양 같은 데서 조금 손절 아프게 하긴 했지만 이런 데서 더 크게 먹는데, 그쵸? 이런 걸 뭐라고 해야죠? 유리한 손익비가 좋아야 되죠, 여러분들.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한 방 먹을 때 크게 크게, 이런 게 좋잖아요. 안 그래요? 자, 제가 왜 이런 구간에서 사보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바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십시오. 보충 설명이 필요합니다. <laughs> 저와 함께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이 가격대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신규 상장 이후에 고가를 찍었다가 시장에서 관심을 못 받고 나서 쭉 원웨이로 빠졌죠. 그 다음에 이때를 기준으로 한줄 라이트메탈이 2차전지로 엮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거래 대금을 동반한 앞전 매물대 소화하려고 하는 여기가 짧은 매집 구간이죠. 여기가. 근데 매집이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내려왔던 게 아니라 어때요? 여기 위에서 강하게 버티면서 상승 매집을 한 거죠. 이런 구간에서. 왜? 이거 한방 쏠라고 큰 거. 그쵸? 이러한 이제 매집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5,500원이라고 하는 강력한 round figure의 자리이고요. 또 뭐예요? 앞전 매물대를 소화시킨 전고점을 뚫어버린 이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입니다. 여기가 시가 라인. 그쵸? 그리고 여기 전고점 뚫었으니까 이게 뭐예요? 여기 지붕 뚫었죠. 여기 하늘이잖아, 하늘. 근데 이 하늘에서, 이 좋은 자리에서 더 막 치고 이렇게 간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섹터의 그런 영향도 있었겠지만, 자, 거래대금을 동반하지 않은 단기적인 그 과대 낙폭 구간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우리가 낙주매매라고 하는데, 낙주매매 그런 과대 낙폭의 그런 매수 타점이 됩니다. 자, 그런 곳들이 이제 모이는 그런 곳이 바로 이런 곳이죠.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비중 베팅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우리 또 뭐 있죠? 현대무벡스 있잖아요. 이거 제가 이거 이 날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5월 12일에 여러분들 5월 12일에 유리한 가격 오면은 사볼만 하다고, 좋다고. 이거 왜 좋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그때 기억나시는 분? 안 나면 빨리 영상 다시 <laughs> 되돌아보고 오세요. <laughs> 자, 앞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런 구간 지금 여기까지 지금 올라왔잖아요. 여기까지는 지금 여기 5,000원 보이시죠? 5,000원? 5,000원 이 선 보이시죠? 여기까지는 지금 매물대가 소화됐다고 봐야 되죠. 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여기 이만큼의 아직 매물대가 남아있기는 한데, 여러분들 앞에 거래대금 보세요. 이거 사실상 매물대가 그렇게 두텁지가 않습니다. 차트 모양만 이렇게 겁주를 뿐이에요. 그런 와중에 앞에 매물대를 이렇게 소화시키고 있잖아요. 여기가 여기 봐보세요. 여기 제가 이날 말씀드렸죠.
여기 앞에 매물대를 이렇게 소화시켰죠. 소화시켰죠. 이런 구간에. 어떻게? 거래대금을 강하게 상승, 이렇게 동반했잖아요. 여기 거래대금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뭐 있나요, 이거? 여기를 보세요. 기본 2천억씩이잖아. 2천억씩 쓰면서 여기서 매집했잖아요, 지금. 소화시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뭐다? 우리는 이거 보니까 딱 봐도 이렇게 돈을 많이 썼는데 이 날로 가볼게요. 4월, 5월 12일까지. 이 날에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여기까지 했는데 이거 더 가지 않겠어요, 느낌이? 그쵸? 유리한 가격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잡으면은 수익이 무조건 날 자리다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한테 따로 연락 안 하시고, 응? 저한테 따로 연락 안 하시고 혼자서 그냥 아, 얘 영상 여기서 올려줬으니까 여기서 그냥 사야겠다, 이런 분들은 뭐예요? 바로 어떻게 됐을까요? 정의구현 되죠. 정의구현. <laughs> 이런 거 여러분들 제가 영상 속에서 모든 걸 다 알려드리지 않잖아요. 이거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연락을 하셔야죠. 자, 유리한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가격은 바로 이 선, 이런 가격대였습니다. 이런 가격. 그래서 이런 가격에서 사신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수익이? 수익이 났죠. 이렇게 단기간에 며칠 만에 그것도. 근데 사실은 저조차도 이렇게 한 방에 올라갈 줄은 몰랐어요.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이 날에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해서 갑자기 엮여서 이제 올라가 버렸죠. 근데 그거는 왜 그 우크라이나 관련주로 엮였겠어요? 여기 앞에서 매집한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뉴스 붙이면서 그냥 올려버린 거죠. 명분만 만든 겁니다. 명분만. 차트는 만들어 놓고. 그쵸? 자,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잘 내셨으면은 이제 금양 같은 곳에서 손절을 쳤어도 한주 라이트 메탈과 현대무벡스로 잘 빠져나왔을 거라고, 손실분만큼을 이제 복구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이제 새 출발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우리 새 출발을 어디서 하면 될까요? 그렇죠. 오늘 제가 가져온 탑 머티리얼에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자, 뭐 하는 회사인지 일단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동사는 2012년에 설립이 되었고 2차전지 분야 이제 소부장 기업으로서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과 전극 소재 제조를 이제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해가지고 우리가 기억할 건 뭐예요? 그냥 2차전지 관련주다. 딱 이렇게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무관하겠습니다. 자, 알겠죠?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탑 머티리얼은요. 신규 상장주였죠. 이제 작년 10월 18일에 상장한 주식인데 이 종목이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끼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 이 종목에서 굉장히 많은 매매를 했었던 게 생각이 납니다. 이런 봉 하나에 뭐 얼마예요? 이런 거 봐보세요. 기본 뭐 상한가, 이거 상한가까지 갔었고, 상한가 고점 봐세요. 고점. 이것도 20%까지, 이것도 28%까지. 이거 끼가 얼마나 좋아요. 이런 양봉 하나에 뭐 20%, 기본 20%짜리. 끼가 좋잖아요.
그쵸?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끼 있는 종목에서 놀아라. 대장에서 놀아라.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런 주식. 이런 좋은 주식. 자, 신규 상장 이후에 어떠한 이슈들 때문에 이렇게 상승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자, 2차전지 기업인데 180억 원 규모의 배터리를 공급 계약을 했다. 배터리 공급 계약을 했다. 언제? 10월 26일에. 이런 부분에. 자, 그리고 뭐 11월 2일, 11월 4일 뭐 이런 데도 거래 대금을 강력하게 동반을 해서 올렸었죠. 어떠한 뉴스냐? 탑 머티리얼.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인동 첨단 소재? 인동 첨단 소재? 이거 130조짜리 리튬 조광고 확보했대, 얘네가. 어디에? 볼리비아 유유니 사막에. 이거 해가지고 리튬 광산에서 130조 원이나 되는 조광권을 확보했대, 얘네가. 인동 첨단 소재가. 근데 뭐야? 인동 첨단 소재의 계열사인 유로셀에 이제 뭐야? 양극재를 공급한 바가 있다. 누가? 탑 머티리얼이. 해가지고 이제 관련주로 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엮였었던 적이 있고요. 자, 시장에서 잊혀졌다가 2차전지 섹터가 갈 때 여기 다시 보이죠? 올해 이제 2, 3월 달이잖아요. 이때가 뭐였어요? 에코프로랑 2차전지 섹터들이 막 치고 올라갔을 때였습니다. 이때. 그래서 뭐예요? 얘도 덩달아서 갔었죠. 왜? 끼가 좋았잖아, 끼가. 그래서 여기 앞전 매물대를 이렇게 소화를 시키고, 어디서 소화시켰어요? 앞에 요런 봉에서 소화를 시키고, 여기 뭐야, 전고점 딱 try하고 깨 이렇게 한 다음에 윗구간에서 횡보하면서 이렇게 상승 매집, 그 다음에 뉴스 내가지고 overshooting 빵. 그쵸? 이렇게 끼가 좋았던 종목입니다. 이럴 때 어떠하게 이렇게 어떠한 뉴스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직접적인 뉴스가 아니지만 2차전지 섹터에 수급을 불어넣은 그런 뉴스였었죠. 삼성 SDI와 GM이 합작 공장을 이제 설립한다는 소식에 2차전지 섹터가 다 같이 오른 바가 있습니다. 언제? 이럴 때. 이럴 때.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 탑 머티리얼 700억 원 규모의 이제 공급 계약이 있었다. 자, 2차전지 시스템 엔지니어링 공급 계약. 이러한 뉴스들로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겁니다. 상승을 했고, 2차전지와 더불어서 2차전지가 가니까 이러한 뉴스들과 더불어서 이렇게 대상승했던 겁니다. 자, 근데 뭐예요, 우리? 2차전지가 꺾였잖아요. 꺾였잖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얘 뭐예요? 거래량 없이 또 떨어졌잖아요. 거래량 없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어디예요? 슬슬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런 유리한 가격대에 왔죠, 여러분들. 그럼 뭘 해야겠어요, 여러분들?
수익 내려면 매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매수. 그쵸? 매수하기 전에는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그렇죠. 제 유튜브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먼저 해야겠죠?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더라도요, 유리한 가격에 들어와야지 매수를 합니다. 자, 근데 그 유리한 가격을 어떻게 찾을까요? 제가 찾죠. 제가 찾잖아요. <laughs> 제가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저한테 연락하세요. 자, 매수 가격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목표하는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목표가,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이탈을 하면은 손절을 해야겠죠. 손절가도 알려드립니다. 이제 대응하는 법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연락을 주시고, 제가 이제 올려드린 그 유튜브 영상들이 항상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영상 보시고 나시고 이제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조금 그렇게 해주세요. 자, 이거는 제가 지금 오늘 영상 촬영했다고 해가지고 오늘 당장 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저한테 꼭 연락을 하시고 저의 관점을 들으신 이후에 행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냥 혼자 막 사잖아요? 그러면 현대무벡스 있죠? 방금 그런 것처럼 됩니다. 언제? 봐봐. 현대무벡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날 알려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유리한 가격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설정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런 가격에 잡은 거예요. 그럼 이거 뭐예요? 이거 버틸 수 있겠어요? 그냥 손절 나가죠, 이런 거. 아니면 물려있죠. 혼자 이런 오류를 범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것으로 탑 머티리얼에 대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